예, 예, 예. 들은 정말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이 약간의 도움만 된다면은 생각했고, 이 그림을 보고 가르쳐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질문도 강한
네, 학생들 여기.
드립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은 문장을 해가는 그런 짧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을 빨리 또 돌아가셔야 하니까 한 사십 분 전 목적을 다 가지고 입학을 했기 때문에 예, 누구든지 부정할 수 없는데 경제 규모의 변화가 참 엄청납니다. 잘 이제는 애플을 제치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더 큰 변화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삼성이라는 이, 이 메이커가 또 여러분들도 앞으로 선생님이 됐을 때 그 제자를 통해 가지고 요인이 있다는 것을 더 우리가 실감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참 대한민국 교육을 가는 데마다 극찬하고 있는데 사만 한 칠천 명 중에 비정규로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우리 경남 교육 희망입니다. 가정이나